BBS 뉴스가 여름 특집으로 마련한 기획보도, 여름이 아름다운 사찰 순서입니다. 오늘은 김해 불모산 자락에 자리 잡은 사찰로 가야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사찰, 장유사를 황민호 기자가 소개합니다.
김해 장유사는 서기 사십팔 년 인도 아유타국의 태자이자 스님인 허황후의 오빠 장유화상이 창건한 사찰입니다. 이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장유사는 창건주인 장유화상의 사리를 봉안하고 있는 사리탑이 남아 있습니다. 장유화상 사리탑은 한국 불교의 남방 전래설을 입증하는 중요한 자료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푸른 이끼로 물들어 있는 사리탑 앞에서 김해 평야를 바라보면 오랜 세월 김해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흥망을 지켜보고 있는 듯합니다. 장유사로 올라가는 장유 대청계곡에는 무더운 여름을 이기려는 피서객들로 북적입니다. 가족 피서지로 안성맞춤인 장유 대청계곡은 육 킬로미터의 긴 계곡으로 산림이 울창하고 맑은 물이 폭포를 이뤄 자연 경관이 빼어난 곳입니다. 폭포를 따라 내려오는 시원한 계곡물과 산속에서 품어져 나오는 맑은 공기는 가족 단위의 피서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날씨도 좀 안 좋고 해서 내일 계곡 갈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아침에 일어나니까 날씨도 화창하고 햇살도 좋고 이제 해서 친구들이랑 왔는데 폭포도 시원하게 잘 내려, 내리고요. 뭐 물도 시원하고 해서 잘 온 것 같아요.
예, 시원하고 깔끔하고 예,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좋네요.
<laughs>
긴 장마를 지나 다시 찾아온 여름, 도시를 탈출해 가야의 역사와 문화를 품고 있는 장유사와 맑고 깨끗한 대청 계곡을 찾는 피서객들은 올여름 잊을 수 없는 추억의 한 자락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